따로 가야죠. <laughs> 세니 성소 발견! 자, 이번엔 무슨 필드보스가 있을까요? 바던펠이랑 다른 지역이니까 바던펠에서 보던 녀석과는 좀 많이 다른 녀석이 나올 수도 있겠죠? 어? 여왕개미네? 야, 너 또 왜 나오냐? 야, 내가 얼마나 성장했는지 보자. 그래. 어, 보호막 껴야지. 자, 궁극기 한번 쓰고, 검 찍고, 회복, 검 찍고, 회복, 음, 방어막, 검 찍기, 검 찍기. 아, 아직까지는 뭐 그렇게까지 어려운 패턴은 없네요. 어, 체력 좀 깎이는 거 주의하고. 일 트 가나? 궁극기, 회복, 보호막 한번 끼고, 검 찍기. 자, 보호막 한번 가자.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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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제가 다 잡았어요! 하지 마세요! <laughs> 아니, 솔로잉 하려는데. 아, 뭐, 근데 뭐 다 잡은 거나 마찬가지니까. 아, 이제 편하게 잡을 수 있게 된 거죠? 어, 뭔가 소환있다. 아니다, 아니다. 이 사람이 스톱하는 거다. 어, thank you, thank you. 어쨌든 편하게 잡았죠? 음. 오히려 이 사람 난이 많이 쓰면 좀 질질 끌었을 거예요. 이미 잡을 수 있는 거 확정된 건데. 오, 뭐야.
발견. 어, 어, 누구 사람 싸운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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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꼽사리 껴, 꼽사리 껴. 오, 팔백십 렙짜리 바이오맨. 뭐야, 잠깐만. 방금 저거 뭐야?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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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 별 달려있지? 어, 뭐야, 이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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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이거 혼자 못 끼는 거네. 오, 체력, 체력 까지는 거 봐. 보호막, 보호막. 지금 나 혼자 있는 거 아닌데 체력 까지는 거 봐. 어. 야, 와봐. 내가 탱커다, 그래도. 조금 키웠다. 아, 여기 사람들이 있어서 다행이죠? 방어, 어, 방어했는데 체력 깎이는 거? 세다? 어, 뭐야. 누구 부활시킬 수 있어. 누구지?
Are as meaningless as they are pathetic.
어, 오프라인이라는 이름이 잘 안 나오는 엄청 강력한 보스가 나왔습니다. 이 녀석을 지금 잡도록 할게요.
A glimmer of hope.
어, 오!
Is enough.
와, 레벨 팔백십인 사람이 있는데도 이거 안 잡혀. 내가 처음에 잡은 필드 보스도 강력한 녀석이야. 아니, 이걸 초반 바로 다음, 오, 오! 뭐야. 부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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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 지금 부활해. 어, 망설임 없이 부활해. 지금 이거 못 잡으면 나 혼자 절대 못 잡는다. <laughs> 저 사람 도와야 돼. 저 고인물 없으면 나 죽어. 어, 저 고인물 없으면 나 죽어. 레벨 팔백십짜리 고인물 없으면 나 죽어. <laughs> 잠깐만, 잠깐만. 있어도 죽어, 있어도 죽어. 부활해. 아, 잠깐만, 이건 아니지. 야, 초반에 첫 던전 깨고 나서 준 퀘스트잖아, 이거.
Your efforts.
내가 뭐 안 나와가지고 그냥 무시한, 무시했지만. 그래서 얘를 좀 몰랐지만. 야, 초반에 이건 아니지. 아, 고인물 살려, 고인물 살려. 해킹해. 바닥에 뭐 깔렸다. 이거 아니야? 어, 구십칠 경험치, 파이터 길드. 어, 뭔가 스킬 쓸 수 있다? 어, 더 쓸 수 있다? X 두 번 눌러? <laughs> 세 번, 세 번, 세 번, 세 번째 스킬? 어, 나 이것만 누르자. 버프 막 쌓이네. 투창. 내려와봐. 어, 안 내려와. 어, 이 녀석 그 뱀파이어 로드 모습 아닌가요? 여기, 저, 저 이름표 옆에 세 개 달려있는 보스가 얼마나 나오고 있는 거야? 어, 체력 잘 봐. 어, X, X, X. 방어 끼고 R, 나 그거 꼈어?
You stop.
We will summon a dozen more.
We are summon thousand more. 오, 뭔가 업적 달성했다고 합니다. 뭐 천 마리를 더 뭔가 소환할 수 있다라는데 모르겠네요. 뭐지 이거? 목걸이 상자 보물? 여기 보스는 롱스티드라는 녀석이네요. 아닌가? 아, 콤비구나! 거인이랑 매머드 콤비 보스구나. 한 놈만 유인할 수 있나? 안 되네. 아, 이거 두 놈이고 게다가 매머드랑 거인이라서 어, 두 놈이라서 체력 낮, 낮춰지는 보정 같은 건 따로 없을 것 같네요. 아닌가? 의외로 빨리 깎이는데? 오천? 어, 두 놈인데 창 데미지 둘 다 잘 들어가. 어, 나한테 데미지도 잘 들어온다. 방어? 아, 지금 아, 이 상황에 무기 인챈트가 다 떨어졌네? 괜찮아요? 잘 피하고 화염구 궁극기. 어, 무기 인챈트 없다고 아예 못 잡을 녀석들은 아닌 것 같습니다. 거인이랑 매머드인데 그렇게까지 공격이 엄청 높지는 않죠? 어, 처음 잡았던 필드 보스의 어, 그 붉은색 광문 상태가 더 데미지가 높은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매지카는 되게 빨리 닿네. 상황이 상황이다 보니까. 궁극기? 그러면 매지카 많이 먹는 창보다 궁극기 좀 자주 쓰자. 어, 약간 전투 방법을 살짝 바꿔보자. 원거리 전투하면 이거 호구 아닌가 근데? 잠깐만. 야, 니네 원거리 전투하면 호구지? 그지? 아, 여기서 팀플 했다. 어, 팀플 됐으면 그냥 잡자. 그렇지, 거인 죽었고 아이템이 아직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대상이 효과의 면역입니다. 어. 야, 너 그냥 이제 가만히 있어도 되겠죠? 별 무서울 게 없습니다. 어, 이빨 막 휘두르는구나, 상아를. 죽었고. 뭐야? 신속검의 야영지? 아, 이번에 삼 대 일이구나. 방어? 아니야, 사 대 일인가? 좀 많다. 공격기? 어, 활제비? 하나 잡았고. 방어, 포션 하나 잡았고. 베릴라그르. 아, 보스는 이 녀석 하나뿐이었구나. 나머지 이 곰 주인 같은 거고.
방어. 좋아, 좀 째자. 방어. 방어막 쓰고 일. 방어막 쓰고 일. 방어막 쓰고 일. 오, 뭐야, 곰이랑 곰이랑 싸운다. <laughs> 이번에 솔로는 실패했죠? 방어막. 근데 체력이 좀 낮긴 했어요. 지금 포션 다 싼, 쓴 상태라. 자, 창, 검, 방어막, 방어막, 검, 창, 방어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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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격기, 방어막 한 번 더. 아, 체력 흡수. 매지카 좀 부족하네. 지팡이로, 지팡이로 안 보다가 방어막 끼고 공격기, 검찍기, 뒤로 물러나고 방어막 한 번 더 끼고. 아, 이 녀석 좀 공격이 높은 편이네요, 이 베릴라그르는. 방어막, 방어막 끼고 공격기, 방어막, 검찍기, deal, deal, deal. 어, 극딜해. 지금 이제 잡을 수 있어. 그렇지. 레벨업. 아, 완료. 신석검의 야영지. 그지. 벌레 교단 나이트 블레이드. 어, 뭐야? 니들 뭐야? 뭐야? <laughs> 오오오. 뭐야? 창. 어, 뭐지? 뭐 어떻게 망한 것 같은데?
어, 어. 화염 아트라나크. 아, 별로 그렇게 센 건 안 나오네요. 아, 전에 적들 엄청 센 거 나온 거는 그 고인물들 팔백십 챔피언 랭크 사람들이 있어서 그런가? 지금 저는 이십팔짜리 어, 뉴비에서 약한 적들이 나오고 있는 건가 보죠? 혼자 끼면 또 어떻게 되나? 어. 그리고 저기 뭐 있다. 투창. 투창 안 돼. 어, 사람, 사람. 이십구 렙. 저랑 비슷한 레벨의 플레이어가 나타났죠? 어, 얼떨결에 파티풀입니다. 어, 데이드라. 데이드라 나왔다. 투창. 공격기. 방어. 야, 그냥 잡았다. 얘는 또 뭐 아무것도 안 주네? 공격기? 그렇지. 공격기? 창. 그렇지. 어, 사용하기! 뭔지 모르지만 사용하려고 했는데, 어, 못 썼죠? 어, 이 녀석은 살점 아스트로나크라네요. 뭐지, 이거? 아, 파괴하기! 파괴하기!
You've only destroyed my wolves.
넌 내 강아지를 파괴했을 뿐이다.
These minions will not be so easily.
이 하수인들은 쉽게 쓰러뜨리지 못할 것이다. 몰라그발이라고? 공포의 감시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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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laughs> 이 레이드 퀘스트인 것 같은데? 지금 이 대 일로 레이드 퀘스트 뛰고 있는데? 어, 어, 괜찮아. 잡으면 돼. 이기면 돼. 뭔가 이상하죠? 이기면 된다. 레이저빔. 방어. 어미 공격. 무시하고. 매지카 좀 떨어졌다. 어. 그럼 방어발로? 그리고 금극발로? 금극발로?
These mortals are strong.
잡았네? 이 필멸자는 강하지만 충분하진 않군. 배짱이다. 뭐지? 소울잼 비어있음. 담청색 혈장. 완료! 자바멧 고인돌.
뭐요? 음, 읍, 읍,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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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후원자의 대화기, 콜드하버를 탈출할 방법을 찾기? 지금 어딘가로 끌려가고 있네요? 뭐야? 음. 아니, 레벨 이렇게 올렸는데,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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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리버스도 혼자 잡는데 이거 한 방 맞았다고 쓰러지면 어떡해? 탱커인데. 너 얼굴 기억했다? 얼굴 기억했다? 어. 안 돼. 안 돼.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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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곡의 감옥. 담니엘은 사라졌습니다. 당신은 당신이 알던 세계에서 멀리 떨어진 어딘가로 보내졌습니다. 온 것을 후회할 것 같은 어딘가로. 콜드하버를 탈출할 방법을 찾기. 메인퀘 시작이 뭐 이래. 아, 엘더스크롤 온라인 시작했을 때도 여기 뭐 감옥 탈출 그랬는데 이번에 또 콜드하버에서 탈출하라니요? 콜드하버는 그 비질런트 할 때 왔던 곳 아닌가?
Whoa there! Are you all right?
뭐야? 이봐, 거기 당신 무사한가?
The name's Lyris.
내 이름은 리스야. 오!
I hope you've still got some fight left in you. You're going to need it.
몰락의 발의 감옥을 그냥 도끼로 찍어서 열어버리네요?
Dead. Must have been the runt of the litter.
리리스와 합류하기. 파워풀하시네. 아, 리리스를 따라가기.
Weapon ready and stay sharp.
경계를 게을리하지마.
This place is full of surprises.
이곳은 무슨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교도관! 드레모라 추월! 누워, 누워, 누워. 어? 야, 얘 체력 안 깎이는데? 뭐야, 체력 안 깎이다가 죽네? 뭐지?
Keep moving. There are more Daedra on the way.
Keep moving. There are more Daedra in the way.
Let's keep moving.
Keep moving.
멈추지 마. 계속 움직여. 간수들이 더 오고 있어. 해골. 메이든? 뭐야? 어... 열린 대장간 안 열림. 교도관을 처치하기. 응? 응? 뭐 했다고 죽냐?
Let's get out of here, my friend.
Let's get out here, my friend. 뭐야?
Prophet.
Greetings, Vestal.
Prophet.
Like you, I'm a prisoner in this place.
반갑네, 잔존자여. 자네처럼 나도 이곳에 갇혔지.
You must rescue me, and I, in turn, must rescue you.
자네가 살아나가려면 나를 구출해야만 하네. 어, 언제 봤다고?
Hold a moment.
잠깐만, 이리 와봐. 말할 게 있어.
Come here. The Prophet.
예언자라니. 그분도 이곳에 갇혀 있었군.
He's a prisoner here too.
아주 잠깐이었지만 너에게 말을 거는 건 그분에게도 위험한 일이었을 텐데 네가 날 도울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
It was very dangerous for him to speak to you, even for a moment. Must think you can help me.
어떻게?
Break him out, of course.
물론 그를 풀어주는 거지. 어디로 가야 돼?
He's
있구나. 뭐야? 오, 뭐야 저건.
Quickly now, we haven't much time.
저 사람이 예언자인가? 어, 안녕 안녕.
All right. Good news is we made it here in one piece.
좋아. 좋은 소식은 우리가 무, 여기 무사히 도착했고 예언자도 괜찮아 보인다는 거지.
Prophet looks unharmed. Now the bad news.
괜찮아?
It's going to be up to you to keep him safe and get him back to Tamriel.
나쁜 소식은 그를 안전하게 보호하고 탐리를 돌려보내는 걸 너 혼자 해야 하는 거야.
I'm not going with you.
난 갈 수 없어. 왜?
There's a trick to opening the cell. Believe me, I wish there was, but I don't see anyone else here with a beating heart, do you?
나도 다른 방법이 있었으면 좋겠어. 하지만 다른 방법이 없지. 만약 몰라고 말을 멈추지 않으면 놈은 우리가 살아있던 모든 이와 모든 것을 파괴하겠지.
If Molag Bal isn't stopped, he'll destroy everything. Once it's done, get moving.
어, 리리스를 보호하기. 어, 어떻게 된 거지? 어, 잘 모르겠다. 뭐야. 아, 이거 그 파괴해야 되는 거. 그쵸? 오, 뭐야, 뭐야, 오, 아, 되게 자연스럽게 다가오네. 저거 아닌 줄 알았네. 야, 리리스 있는 곳에 공, 스킬 쓰지 마. 아하하하하. 어, 이거 E키 눌러서 파괴. 어? 아니네? 뭐지? 어떻게 되는 거지? 모르겠다. 어, 그냥 나오는 적들 무식하게 팰게요. 아, 쓰지 말라니까? 아, 리리스 공중에 떠 있어서 저 녀석이 장판 까는 거 못 맞았죠? 어둠의 결박장치 활성화. 활성화. 치환 기다리기. 응? 오? 오? 아, 저 안쪽에 있는 사람이 밖에 있는 사람이랑 바꾼다고? 그런 의미의 치환이었구나.
Freedom! Thank the divines you are safe.
자유여! 이 느낌이 좋군.
There is the
디바이키 감사를. 자네 무사하군.
There sacrificed everything that we might go.
최소한 그건 다행이야. 리리스는 우리를 자유롭게 풀어주기 위해 모든